심각한 고민 끝에 히틀러는 육군을 후퇴시키기로 결정했습니다. 스탈린그라드 점령이 코앞이었지만 독일에게는 주력군을 잃지 않고 전선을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했기 때문이었죠. 이윽고 파울루스 장군은 히틀러의 명령을 따라 육군을 후퇴시키기 위해 소련군의 포위망을 돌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남은 연료와 차량을 최대한 활용하여 스탈린그라드를 신속하게 빠져나왔고 포위망 외부의 독일 사단들은 육군의 포위망 돌파를 위해 소련군을 붙잡았죠. 작전은 나름 성공적이었습니다. 신속함이 우선이었던 만큼 대부분의 장비들은 스탈린그라드에 버려놓고 후퇴했지만 파울루스 장군을 포함해 삼십삼만 명의 병사들 중 이십팔만 명의 병사들이 기적적으로 소련군 포위망을 빠져나왔습니다. 하지만 독일군에게는 아주 중요한 문제가 한 가지 더 있었는데요. 파울루스의 육군이 포위망 돌파에 성공하면서 주력 전선에 무사히 합류했지만 오히려 코카서스 지방에 있던 A집단군이 소련군에게 포위될 위기에 처했던 것이었습니다. 소련군은 스탈린그라드에 있던 육군을 포위했듯이 다시 한번 코카서스 지방의 A집단군을 포위하기 시작했고 무서운 속도로 남하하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히틀러는 A집단군을 구출하기 위해 신속하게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죠. 그는 독일군의 영웅 만슈타인 장군을 앞세워 구출작전 부대를 새롭게 구축했고 동부전선의 주력군들에게 A집단군이 후퇴할 시간을 벌어주라고 명령했습니다. 전선을 재정비하려는 독일군과 전선을 끊어내려는 소련군의 공방전은 정말 치열했지만 육군을 성공적으로 재합류시켰던 독일이었기에 급하게 포위망을 형성하려는 소련군을 성공적으로 막아낼 수 있었고 같은 해 십이월 말까지 A집단군 구출을 모두 끝내었습니다. 이후 독일군의 전선은 지속적인 소련군의 공세에 조금씩 밀렸지만 다행히 대부분의 병력들을 잘 유지했고 만슈타인이 중요한 전략 거점인 하르코프를 성공적으로 사수하면서 위기에 직면해 있던 동부전선이 점차 안정화되었죠. 그리고 이젠 독일군이 재정비를 갖추어 반격을 도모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만슈타인 장군은 소련군이 잠시 주춤한 때를 틈타 지난 프랑스 침공 때처럼 다시 한번 절호의 기회를 포착했습니다. 만슈타인은 그의 장기인 기동전을 활용해 쿠르스크 일대의 소련군 돌출부를 포위할 생각을 갖고 있었고 쿠르스크 인근에 아직 소련군의 정교한 방어선이 구축되지 않은 상태를 확인하자 신속하게 히틀러에게 쿠르스크 포위 작전을 제안했습니다. 히틀러는 이번에야말로 독일이 제대로 반격하여 소련으로부터 전략적 우위를 가져갈 수 있겠다고 생각하여 만슈타인의 작전을 흔쾌히 수락했습니다. 그리고 곧 쿠르스크 일대에는 독일군 백삼십만의 병력과 수천 대의 전차 및 비행기 등 역대급 규모의 반격이 준비되었죠. 천구백사십삼 년 유월 마침내 독일의 반격이 시작되었습니다. 돌출부의 중앙을 가르기 위해 쿠르스크 일대의 북쪽과 남쪽에서 독일군이 일제 공세를 가했고 만슈타인이 직접 지휘하던 남부집단군은 승승장구를 이어나갔습니다.
소련군도 독일이 쿠르스크 일대의 돌출부를 향해 대공세를 해올 것을 어느 정도 예측하고 있었지만 북쪽 방면으로 독일군의 주 공격이 올 것으로 예상하는 바람에 북쪽에만 방어선을 집중했었고 이는 철저한 실수로 적용되었습니다. 결국 유월 삼십일 소련군은 스탈린그라드에서 승리를 거두어 동부전선의 주도권을 가져온 지 칠 개월 만에 다시 독일에게 대패를 당했고 쿠르스크 일대의 소련군은 완전히 와해되었으며 약 팔십만 명의 소련군이 포위되는 상황에까지 이르렀죠. 특히 쿠르스크 전투의 승리는 독일군에게 상당한 업적이었는데요. 몰락해가던 동부전선을 다시 승리로 되찾아오는 분기점으로 만들었고 주력군이 포위당한 소련은 이제 동부전선에서의 공세 가능성을 완전히 상실해 더 이상 서쪽으로 진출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는 서방에 있는 연합군에게도 엄청난 영향을 주었는데요. 미국과 영국은 훗날 프랑스 방면이나 이탈리아 방면에서의 대규모 상륙작전을 계획하고 있었지만 오히려 동부전선에서 소련이 다시 한번 승기를 빼앗기자 소극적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팔월 소규모의 연합군이 이탈리아에 상륙하는 작전들을 펼쳤지만 동부전선의 안정을 찾은 독일군은 연합군의 상륙들을 성공적으로 막아내었죠. 이후 시간이 지나면서 천구백사십오 년 초까지도 대부분의 유럽 전선은 별다른 진전 없이 완전히 소강 상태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칠월 미국이 인류 최초의 핵폭탄 실험을 성공했습니다. 미국의 트루먼 대통령은 이 핵무기가 나치로부터 유럽을 구원할 비장의 카드라고 생각했죠. 그는 독일의 주요 대도시에 핵을 떨어뜨리면 엄청난 위기감을 느낀 히틀러가 무조건 항복을 할 것이라고 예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같은 해 팔월 영국에서 날아온 미국의 핵폭격기들은 독일의 프랑크푸르트와 함부르크에 연달아서 핵을 폭격했습니다. 도시 전체가 쑥대밭이 되었고 대부분의 건물들과 생명체들이 흔적도 없이 깔끔히 사라졌습니다. 트루먼 대통령은 미국이 독일에 핵무기를 투하했다는 사실을 전 세계에 발표했는데요. 그는 미국이 보유하고 있는 핵무기는 두 개뿐이 아니라며 독일이 만약 항복을 하지 않는다면 지구 역사상 전례가 없는 파괴를 맛볼 것이라며 독일의 즉각 항복을 강요했습니다. 이어서 미국의 핵공격 소식을 들은 소련은 불이 나게 공세 계획을 앞당겨 실행했고 동부전선의 대공세를 시작했습니다. 이제 독일군은 전의를 완전히 상실하여 패색은 점점 짙어졌고 구월이 되자 히틀러는 책임을 지지 않고 자결을 선택했죠. 이어서 히틀러가 죽자 독일은 연합군에게 완전히 항복하면서 결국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독소전쟁과 이 차 세계대전의 유럽전선은 완전히 막을 내리게 됩니다.